안녕하세요, Doki입니다. 오늘은 사 대사 팀 피케이, 일반 팀피는 아니고 약간 자유로운 분위기의 팀피방에 한번 와봤습니다. 지금 이분들은 조금 원래 사냥을 조금 하시다가 최근에 조금 피케이를 하시는 분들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기회가 돼서 한번 어떻게 지금 진행되고 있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한번 같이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약간 최초에 이제 피케이를 시작했을 때 모습이 이런 모습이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근데 예상외로 저는 이제 소서나 원소 캐릭이 있을 줄 알았는데 오히려 소서나 이제 그런 동렉 이런 류의 이제 캐릭들은 보이지 않고 나름 밀리 캐릭이 좀 주를 이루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바 유저분도 지금 각 팀당 한 명씩 있죠. 어쨌든 구색은 지금 조합은 갖춰져 있는 것 같습니다. 이분들은 약간 거의 즐게임이기 때문에 조금 빡게임은 아니죠. 그냥 순수하게 이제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모여서 이제 피케이를 하는 모습이 제 생각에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시작하다 보면은 결국 조금 더 피케이를 전문적으로 이제 하시게 되면서 그 다른 일반 팀피나 드어넥슨 이런 쪽으로 빠시, 빠지시는 분도 있겠죠. 지금 아마 템들이나 세팅도 조금 부족한 부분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이 게임을 하는 목적이 즐거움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렇게 제 생각에는 재밌게 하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재밌게 하고 있고요. 상대분들 초보지만 저도 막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기 때문에 그 밸런스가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해머딘을 하고 있는데 지금 상대방 숨딘 분이 저쪽 팀의 에이스처럼 보이죠? 굉장히 잘하십니다. 저분은 좀 피케이를 잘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죽기 시작하면은 지금 숨딘을 잡은 캐릭이 없어서 다 썰리고 있죠.
지금 상대분 어쌔신이 참 까다롭죠. 지금 라센만 지금 깔아놔도 굉장히 위협적입니다. 어떻게든 승진을 좀 잡고 싶은데 아주 노련하게 잘 피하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피가 없는 상태라서 최대한 어쌔신을 좀 잘 잡았네요. 이거는 약간 운이 좋았습니다. 지금 스햄전이 됐는데 이거는 거의 한방 싸움이죠. 일단 제가 햄딘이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조금 해줘야 할 것 같습니다. 햄딘이 들어가지 않으면 게임이 끝나기 어렵죠. 스딘도 들어오기 당연히 힘들고. 지금 아 해머 한 방 맞았는데 아쉽습니다. 딸피였는데 제가 먼저 죽었네요. 아쉬운 상황이 연출되었습니다. 아마분이 굉장히 고통스럽죠, 다. 약간 다 이제 다 난전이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저도 지금 게임에 누가 죽고 죽이고 있는지 참 미니맵으로 파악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우리 편이 지금 네 명이기 때문에 상대방 한 명 죽었죠. 잘 해주고 있네요. 바바가 굉장히 위협적이죠. 상대편 바바분도 제 생각엔 아이템과 지금 세팅이 굉장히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백휠을 한번 맞을 때마다 상하게 독, 아마 여기 이제 일반 팀피 기준이 아니라 독참 개수도 아마 limit가 없을 것 같네요. 그래도 굉장히 햄딘에게는 치명적인 백휠입니다. 라테까지 주고 지금 총체적 난국이 되었네요. 상대방 스딘이 피스트와 지금 활도 날라오고 지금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건 홀프 맞아 죽을 수도 있겠네요.
그래도 이렇게 처음 보는 분들과 팀피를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흥미로운 시간입니다. 보통 이제 팀피, 디아 팀피를 하다 보면은 이제 하던 사람들과 매일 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패턴도 비슷하고 이렇게 새로운 리프레시 되는 팀피를 하는 것도 상당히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빡센 게임도 재미있을 수 있지만 이렇게 캐주얼하게 즐길 수 있는 피케이도 재밌는 것 같네요. 이렇게 간간히 숨어있는 고수들도 있기 때문에 아주 스릴도 있고요. 우리 아마분이 잘 도망가고 있는데 지금 바바 숨딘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러면 상당히 부담스러운 상황이죠. 제가 좀 지켜주지 못했네요. 그래도 상대 원거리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뭐 바바가 활을 쏘고 있지만 할만하다고 느껴집니다. 지금 숨딘이 접근하다 죽었죠. 지금 다행히 바바 피가 풀피였으면 제가 죽었을, 졌을 텐데 피가 적은 상태입니다. 바바분이. 그래도 상당히 아프네요. 제 피가 많았는데 딜이 굉장히 셉니다. 바바분이. 지금 블럭이 칠십오인데도 불구하고 잘 박히죠. 저 바바분도 피케이를 좀 하시는 분 같네요. 간신히 잡았습니다. 제 피가 좀만 적었더라도 제가 죽었을 텐데 다행입니다. 이런 분들이 많아져서 조금 일반 팀피도 사람들이 많았으면 좋겠네요. 지금 디아판에 지금 사람이 굉장히 적다고 느껴지는데 접으신 분도 많고 다양한 사람들이 같이 즐길 수 있는 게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가 없는 사이에 사방에서 지금 킬이 나오고 있죠. 아, 우리 편이 다 죽은 것 같네요. 저 혼자 남았는데 지금 리프와 마블, 라센에 지금 굉장히 고통스럽네요.
노어센 잡았는데 숨딘 분이 과감하게 잘 들어오셨네요. 지금 우리 편 한 분이 지금 캐릭터를 바꾸셔서 곰두루로 들어오셨죠. 제가 팀피에서 곰두루는 순수 곰두루인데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간혹 가다가 변신을 하시는 분 보긴 했는데 곰이 굉장히 이제 딜도 세고 맷집도 굉장히 강력하지만 이제 늑대와 마찬가지로 텔레포트가 안 되는 굉장한 단점이 있죠. 그러한 이유로 좀 약간 숨딘에게 굉장히 취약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는 피케이 캐릭으로 곰두루를 왜 하냐 말할 수 있지만 즐기는 방이기 때문에 그런 건 전혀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저도 상관없고요. 뭐 이기고 지는 거에 지금 의미를 두고 있는 게 아니고 새로운 사람들과 지금 게임한다는 것 자체가 특별한 경험이죠. 이런 분들이 좀 자주 피케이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참여를 좀 많이 해서 이 나름의 재미를 좀 오랫동안 같이 즐기고 싶네요. 또 이분들이 성장하는 모습도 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기도 하네요. 지금 이 피케이 상황을 보면은 정말 야생이라는 게 몸으로 느껴집니다. 저도 처음에 피케이를 거의 입문했을 때 팀 피케이를 저분들보다 아마 훨씬 못했, 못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아이템도 더 안 좋았고 사실 모든 캐릭에 이해도가 있는 게 아니면은 팀피가 좀 힘들더라고요. 지나고 보니까 상대방들이 지금 고엠에 조금 많이 죽고 있는 것 같네요. 제가 뭘 지금 잘하고 있진 않은 상태인데 맵을 상당히 좁게 쓰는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 넓게 쓰는 것보다 이렇게 좁게 쓰는 게 더 스피드하고 재미있어서 저도 선호하긴 합니다.
저 숨딘분이 저랑 일 대일을 몇 번, 아니 이제 한 번 해본 것 같은데 굉장히 잘하시는 분이었습니다. 기본기가 굉장히 있기 때문에 제가 쉽게 붙질 못하고 있습니다. 순간적으로 치는 이 숨딘 스킬이 뛰어나기 때문에 괜히 머리 찍었다 이 손해볼 확률이 높기 때문에 약간 밑각으로 찍어야 되는데 쉽지 않네요. 다행히 이번에 잘 겹쳐져서 킬을 딸 수 있었네요. 저 아마존이 strafe를 쏘는데 그리고 이게 박히네요. 팔라딘인데 지금 아마 상대 아마분이 경험이 좀 부족하신 것 같죠? strafe가 사냥 때는 굉장히 좋은데 이 드루가 없는 판에서 단점이 있죠. 한번 쏘면 발동되면은 스킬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 틈에 방금 전처럼 바바나 숨딘이 접근해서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너무 약해집니다. 그래서 strafe 자체가 잘 박히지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블럭을 높여놨으면. 지금 제가 해슴이기 때문에 방금 피가 거의 딸피였는데 죽을 뻔했습니다. 지금 우리 편 바바가 피가 많은데 어세와 일 대일을 할 수 있도록 지금 제가 한번 들어가 봤는데 라텝이 안 터지네요. 그냥 라레만 켜주고 바바님이 해결해 주길 기다릴 걸 그랬네요. Strafe 쏘는데 안 박히죠. 이것도 한 몇 번 하다 보면은 가이드와 multi-shot 위주로 이제 플레이하게 됩니다. 우리 편 두루분 굉장하죠. 지금 불꽃 싸닥으로 숨딘을 잡았습니다. 저런 광경을 보게 되네요. 아주 희귀한 장면인데 곰두루분이 열심히 걸어 다니네요. 뒤뚱뒤뚱. 피가 없어가지고 어세를 잡기 매우 힘들죠. 그래도 숨딘을 잡았기 때문에 할 일을 다 한 것 같습니다. 지금 바바를 믿고 좀 레라 켜주고 있는데 바바분이 지금 고뇌를 들고 있습니다. 바바가 파멸이 아닌 게 약간 좀 아쉽네요. 물론 고뇌도 굉장히 강력하죠. 지금 레라로 셔틀 해주고 있는데 지금 우리 바바도 피가 간당간당합니다. 저도 들어갔다 지금 죽을 위험이 있기 때문에 아, 이거는 피스트로도 죽을 수 있을 피밖에 안 남아서 들어가 봤습니다. 다행히 잘 마무리되었네요. 곰도로분이 지금 오크도 키고 있을 텐데 아마 스ம்딘한테 아주 라탭 주기 딱 좋은 상황인 것 같습니다. 텔포가 안 돼서 지금 오크가 컨트롤이 안 되죠. 그냥 하늘에 날아다니고 있는 것 같네요. 우연히 잘 겹쳐서 더블 킬이 났네요. 지금 제 해머 사이에서 좀 스ம்딘과 싸웠는데 이걸 질 줄은 몰랐네요. 제가 해머가 저렇게 많은데 그래서 해머들이 잘 안 들어갔나 봅니다. 지금 우리 바바 바오던데 불구하고 약간 지금 오더가 조금 부족한 느낌입니다. 제 생각엔. 아, 이것도 세팅이 조금 안 돼 있는 것 같네요. 오더만 빵빵해도 일 인분인데 이러한 부분은 뭐 템 세팅이기 때문에 차차 좋아질 걸로 보여집니다. 지금 다 딸피라서 저도 딸피네요. 지금 쉽지 않은데 지금 백킬 한 방을 맞을 때마다 지금 피가 쭉쭉 달아서 백킬에 갈려버렸습니다.
바바가 굉장히 따끔하네요. 힐인데가. 지금 시작하자마자 상대 스ம்딘이 들어와서 제가 좀 당황했네요. 시작했나 싶을 정도에 들어온 느낌인데 다행히 해머의 마무리가 되었네요. 아마 제가 죽었으면 지금 스ம்딘한테 다 죽기 쉬운 캐릭 조합이죠. 지금 제 피가 없어서 아마존을 좀 따라가려고 했는데 지금 아마존이, 상대 아마존이 죽어버렸네요. 아탭을 노리고 싶었는데 지금 그래도 우리 아마존이 다 죽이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컨셉만 좀 켜주면서 공격을 가긴 힘들 것 같네요. 제가 맥킬 한번 맞았다가는 죽을 것 같아서 그냥 아마존만 믿고 뒤따라다니겠습니다. 아, 햄 조합이 옛날부터 굉장히 강력한 조합으로 알려져 있죠? 최원거리와 최고의 딜러의 조합, 방어기술의 최고봉이죠. 해머 안에서 화살 쏘면은 뚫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도 곰두릅은 꾸준히 재밌게 플레이 해주고 있네요. 곰두루 스킬 이름을 잘 몰라서 지금 스턴 거는 저 스킬 스님 맞으면은 그때 아마 해머로 찍었을 때 페이시 걸릴 것 같습니다. 아마 먼저 제거해주고 한번 공격을 해보겠습니다. 상대 바바도 지금 피가 없죠. 근데 우리 편 피도 지금 다 딸피네요. 이게 한번 교전이 일어나면은 사방에서 킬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곰두루분 잘 생존하고 계시네요. 결국 스님에게 마무리되었지만 그 틈에 저도 어세를 좀 죽일 수 있었습니다. 또 스햄전이 되었네요.
그래도 재밌는 이 야생 팀피 참 인상 깊은 날이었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또 같이 했으면 좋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소지할 수 없어.
자매단이 그대를 환영하오.